안녕하세요, 7인 여러분, 꽃기호 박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직접 영상에 나와봤는데요. 이제 곧 시행될 위드 코로나에 대해서 제 생각을 짧게나마 말씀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아무래도 오랜 기간 거리두기 제한으로 많은 7인이 여러분들이 힘드셨을 텐데요. 앞으로 위드코로나 시대에 과연 치킨 시장에서 배달 혹은 홀 장사 중 어떤 곳에 집중을 해야 할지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치킨스쿨.
일단 위드 코로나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까 하는데요. 말 그대로 코로나가 그냥 지나가는 독감과 같다 라고 생각하며 모든 일상을 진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유지해왔던 모임 인원을 제한하거나 가게들의 영업시간을 제한하는 방식을 폐지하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많은 제약들을 풀어주면서 간단하게 마스크를 쓰는 수준의 일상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상황에 따라 지금의 방역 수준이 유지될 수도 있지만 곧 다가올 거라고 저 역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배달 시장에 대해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가장 큰 혜택을 본 자영업자를 이야기한다면 치킨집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바야흐로 코로나로 인해 발생한 대배달의 시대에 아무래도 치킨이 가장 많은 수혜를 보지 않았느냐 의견이 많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일정 부분 맞는 말씀인 것 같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많은 다양한 요식업이 배달 시장에 진출을 했기 때문에 치킨 배달이 코로나 초기에 폭발적으로 성장했을 때에 비해 지금 현재 조금 둔화된 상황이고, 유명 메이저 프랜차이즈를 제외한 소규모 개인 매장이나 작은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 배달 시간을 영업 제한 시간 이후를 맞춰서 늦은 밤부터 새벽까지 운영하는 업장들을 제외하고는 오히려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위드 코로나가 시행된다면 배달 시장에도 많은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배달 전문 치킨집의 경우 오히려 재고를 공유하는 샵인샵 등 멀티 매장이 앞으로 전망이 좋을 거라고 예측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배달의 민족의 경우 한 사업자로 카테고리 3개 정도가 등록이 가능합니다. 치킨과 찜닭, 떡볶이와 같은 주방 동선이나 재료가 겹치는 매장들을 동시에 운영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근 재료가 정량화가 잘 되어 있고 매뉴얼 역시 잘 갖춰져 있는 브랜드가 샵인샵에 많이 진출해 있어 직원들의 추가 채용 없이도 대표와 알바만으로도 카테고리를 늘리는 것이 어렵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계속해서 오르는 배달료로 인해 넓은 지역에 깃발을 여러 개 꼽고 배달을 하는 것보다 작은 지역을 홍보 중심으로 하여 다양한 브랜드로 배달량을 늘리는 것이 오히려 배달 직원을 구하기도 쉽고 대표가 직접 배달하는 것도 훨씬 더 쉽기도 하고 효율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위드 코로나와 함께 과열된 배달 시장에 조금의 안정기가 찾아온다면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배달료나 대행 수수료 부분도 진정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리하자면 자, 첫 번째, 다브랜드로 멀티 샵인샵을 준비하라. 그리고 두 번째, 멀티 샵인샵이라도 사장님 1인이 운영될 정도로 매뉴얼화가 잘 되어 있거나 그런 업체를 찾아야 합니다. 세 번째, 원재료를 공유할 수 있는 카테고리로 멀티샵을 준비하라. 그리고 네 번째, 배달 지역을 넓히지 않고 적은 지역에 승부를 하라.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어플에서 독립할 수 있는 장기적인 플랜을 만들어라. 네, 이상으로 배달에 대해 알아봤고요. 바로 홀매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치킨스쿨.
코로나 시절 가장 큰 피해를 본 자영업자 분들 중 하나가 바로 홀매장 중심으로 움직이는 치킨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치킨 홀매장, 즉 오프라인 매장의 경우 대부분 직장 상권이나 지역 중심 상권, 주거 상권이 대부분인데 거의 거리두기 제한으로 9시 내지 10시까지 대부분 운영을 했습니다. 코로나 전 치맥은 1차로 고기나 회를 먹고 온 사람들이 2차로 와서 간단히 먹고 귀가하는 형식으로 많이 판매되었는데요. 대부분 1차에서 마감을 하게 되어 홀매장 치킨집들은 가장 큰 피해를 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위드 코로나도 가장 큰 기대를 하시는 분들도 홀매장 치킨집 사장님들이신데요. 제 예상으론 위드 코로나가 바로 시행되는 첫 달에는 시민들이 적응이 되지 않아 매출이 극적으로 오르는 기대는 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연말 연초가 되면 각종 모임들이 있기에 매출이 많이 늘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위드 코로나로 오히려 홀매장 하시는 분들에게는 기회가 되거나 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에서 먹었던 치맥의 분위기가 아닌 따뜻한 온도와 홀매장에서 주는 현장감 있는 분위기를 잘 살려야 됩니다. 게다가 집에선 즐길 수 없는 눅진한 치즈 혹은 직화 관련된 메뉴들이나 콘샐러드, 야채 샐러드, 마른 안주와 같은 매력적인 안주를 상품으로 준비하거나 뷔페 형식으로 세팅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홀매장은 환경도 중요한데요. 테이블 수를 줄이고 오히려 오는 손님들에게 좀 더 편안한 서비스를 만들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치킨스쿨.
처음이 중요합니다. 치킨 가격을 낮추지 말고 더 비싸게 받더라도 확실히 인상 깊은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다시 단골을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홀매장으로 위드 코로나를 준비하시는 7인이 분들에게 배달을 간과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배달 카드를 절대 버리면 안 되는 이유는 위드 코로나 시행에도 불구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대중들의 소비 패턴이 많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가 끝나서 홀매장의 매출이 증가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일상이 되어버린 배달 문화는 앞으로도 지속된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테이크아웃이나 배달이 빨리 진행될 수 있는 구성으로 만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치킨스쿨.
자, 정리하겠습니다. 홀매장에 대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처음이 중요하다. 지금부터 위드 코로나를 준비하며 온도감 있는 음식과 현장감 있는 분위기를 준비한다. 두 번째, 홀에서 치킨과 함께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서비스 팩을 준비하라. 세 번째, 테이블 수를 줄이고 안정감 있는 홀을 준비해라. 네 번째, 지금이 단골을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적기이니 서비스에 집중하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미 변화된 소비 패턴으로 배달을 절대 버리지 마라. 그러기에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매뉴얼을 만들어라 라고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치킨스쿨.
오늘은 위드 코로나를 앞두고 저 꽃기호 박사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이건 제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하여 주시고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어 다른 치린이 분들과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